네. 네. 여러분들을 보고 또 보고 싶다는 그런 어떤 야심찬 그, 어, 네. 뭔가를 마음속에 품고, 아, 왜 이렇게 집에 가기 싫지? 뭔가 좀 비가 새는 작은 방에, 네, 약간 그 뭔가 어떤 그 비가 새는 작은 방에 딱 약간 그 추운 느낌이 딱 나면서 굉장히 잘 어울렸던 느낌이었지만 연말에 예. 연말에 어떻게 아니에요? 그냥 노래할까요? <laughs> 나는 노래를 잘해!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추. 그러니까 땡기는 거예요. 땡기고. 네, 쉽죠? 아, 이게 하다 보면 표정이 이렇게 돼요. <laughs> 네, 제가 라디오를 하잖아요. 근데 라디오에서 제 콘서트 막 홍보하고 그런 거를 되게 막 쑥스러워서 못하겠어요. 하는 게 좋겠죠? 근데 저는 왜 이렇게 쑥스러울까요? 하지만 제가 지난 콘서트를 계기로 쑥스러움을 많이 탈피한 것 같아요. 혹시 소식 전해 들으셨나요? 정동하가 댄싱 머신이 돼요. 음, 지금 물을 마시고 싶었는데 물을 마실 타이밍이 없어가지고 마셔도 돼요? 그댈 보낸 적 없죠. 예, 그렇죠. 예. 지금 If I, if I, if I, if I, if I. 늘 부족한 저한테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특히 춤 실력이요. 예. <laughs> 아, 아까 아니 정말 아, 초반에 이게 헷갈려가지고 막 되게 헷갈려 했었는데 언젠가는 진짜 마이클 잭슨 뺨치게 출 날이 오겠죠. 가능하겠죠? 춤이 많이 늘었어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어, 아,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제가 백사 점 오 매일 밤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책창을 목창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이 좋은 밤 되세요가 제가 평소에 많이 쓰던 말이었거든요. 근데 혹시 더 좋은 뭐가 있을까요? 지금 좋은 밤 되세요 괜찮죠? 아, 물론 성시경 씨를 의식하는 건 아닙니다. 잘 자요? <laughs> 이게 잘 자요가 괜찮은 것 같아서. 어, 혹시 다른 의견 있으신 분은요? 음, 백사 점 오, 어, 오십 원에 <laughs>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유료 문자 샵 일공사오, 네, 그리고 인터넷 뭐였지? 반디, 스마트, 스마트폰 앱 반디, 네, 이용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내주실 거죠? 네. 그럼 앵콜곡 나왔다면 알겠습니다. 이 노래 특별한 사연은 없습니다. 근데 노래가 자꾸 저를 이렇게 만들어요. 사실 노래를 하면서 어떤 감정의 그 감정의 정도를 조절을 해야 되는데 가끔은 조절이 안 될 때가 있어요. 왜일까요? 어, 지금도 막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네? 콘서트가 힘들어서 그런가? <laughs> 네. 어... 어, 저 지금 좀 엉망인 것 같아요. 너무 엉망진창 아니에요? 어, 제가 전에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저의 첫 공연 때였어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축제였는데 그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아, 무대 위에서 누가 시작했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저 그냥 발라드 부르고 있었거든요. 그냥 굉장히 좀 슬픈 발라드 부르고 있는데 아무 이유 없이 누군가가 벗어라를 외치기 시작했는데 그때 어, 그 자켓을 입고 있었는데 어, 저는 되게 좀 약간 내성적이었어요. 그래서 어, 벗긴 벗어야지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 사람들이 좋아할까? 어떡하지? 네, 어, 그랬어. 어. 아, 그랬었다고요. 근데 아, 이, 이야기를 마무리 좀 할게요. 그래서 그때 저는 고민을 하다가 단추를 하나씩 풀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오늘 좀 약간 박력 있게, 네, 좀 박력 있게 뜯었는데 뜯고 나서 아차 싶었어요. 왜냐면 아, 불후의 명곡은 내일이 없는 것처럼 노래를 해요. 보통은 내일 어떤 일정을 하고 내일 모레 또 뭘 하고 이런 계획을 하잖아요. 근데 불후의 명곡은 그 가수들이 어떤 알 수 없는 어떤 그 힘에 이끌려서 내일이 없는 것처럼 무대 위에서 그냥 쓰러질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노래를 하죠. 어, 근데 저희 콘서트에는 불후의 명곡의 곡들이 꽤 많이 있어요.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아요. 함성 소리를 지르시면서 이게 들리잖아요, 그쵸? 이 소리 들으면 어떠세요? 저는 진짜 막 호포 하나하나가 막 일어나면서 진짜 <laughs> 지난 콘서트 때 제가 이 노래가 끝나고 나서 부탁을 드렸었어요. 음, 혹시 머리 묶고 계신 분들 한번 풀어서 정말 다 같이 헤드뱅잉 막 한, 뭐 머리 막 털고 한번 해보자고. 어, 하셨어요? 아, 진짜요? 머리 묶고 있다가 풀으신 분? 네, 어, 진짜 계시네요. 네. 어, 근데 되게 빨리 다시 묶으셨는데? 굉장히 빠르시네요. 네. 오늘 저는 진짜 작정을 하고 왔거든요. 항상 미스터리가 아까 나와 같으면 할 때 눈물이 벌써 말랐는데, 네, 눈물이 잠깐 났었거든요. 왜 항상 눈물보다 콧물이 먼저 나올까요? 근데 노래할 때 이게 되게 방해가 되거든요. 어, 네, 그게 의문입니다. 저 너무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괜찮아요? 더 빠져도 돼요? 여러분도 저한테 더 빠져도 돼요. 아, 안녕하세요. 왜 이러세요, 진짜. 오늘 공연 처음 오신 분? 아, 네, 처음 오신 분 아직 계십니다. 예, 나가시는 줄 알고. <laughs> 어, 혹시 처음 오신 분 나가시려고 하면 꼭 붙들어주세요. 어, 저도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냥 전국 투어의 마지막 공연이니까 그렇구나라고 그냥 그러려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오늘? 네? 아, 저의 목적지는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 어, 그러면요, 뭐부터 하지? 오늘의 저의 속옷 색깔은? <laughs> 안 갈아입은 거 아니에요. 오해고요. 예, 그런 색깔의 옷이 좀 많이 있었네요. 예. 취향은 아니고요. 예. 넘어갈게요. 예, 기타 실력이 안 늘어요. 예, 그래서 굉장히 큰 고민인데, 아까 예. 뭐 이런 거는 예. 예. 그리고 저번에 잠깐 들려드렸던 건데 되게 즉흥적으로 하는 거예요. 하다 말았는데 이거 완성이 된 건 아니고요. 아, 이거다. 들어보세요. 뭐 이런 노래. <laughs> 아, 좀, 뭐, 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어, 저 기타리스트 흥기 씨, 이거 나쁘지 않아요? 아, 진짜요? 아, 고맙습니다. 어, 정해진 노래 할게요. <laughs> 어, 뭔가 좀 이렇게 정해진 어떤 그런 순서와 다르게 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해봤고요. 자, 지금부터 저를 동네 오빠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이곳은요, 공연장이 아니고요. 어, 동네 오빠의 골방입니다. 어, 약간 컨셉 아시겠죠? 약간 최면 걸렸나요?
아닌 것 같은데. 어, 기타 배운 지 한, 어, 얼마 안 됐는데, 음, 제가 아주 시간이 많이 흘러서 제가 세상을 떠나게 되면 착한 일을 되게 많이 했으면 천국을 갈 것 같은데 지금 이런 모습일 것 같아요. 아, 이거 어, <laughs> 와, 이 층에도 와, 많이 <laughs> 약간 방해가 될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 잠깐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laughs> 하, 정말. 어, 그러면 얘기 나온 김에 개인기 하나만. <laughs> 아, 뭐 연주도 좋고요. 네. 그 마지막 곡이에요 할 때, 아, 이런 게 있고 진짜 진짜 너무 아쉬워서 아, 별 차이 없죠? 네. <laughs> 뭐 어쨌든 아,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진짜 아쉬워하시는 게 다 보여가지고 아, 아 아까 그거 어디 갔지? 좀 어디 갔죠 그거 아까? 좀 누우려고 했는데 네, 오늘 아예 여기서 자고 가야 될. 다시 만날 때까지 첫 하루가 시작이 됐어요. 어떻게 견디죠? 다시 돌아와 주실 거죠?
그 공원 같은 데 가면 그 여기 동그래가지고 그 딱 위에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딱 손 잡고 이렇게 돌리는 거 있어요. 뭔지 알죠? 그냥 그거예요. 그냥 네. <laughs> 그리고 손은 헤, 헤 그러니까 얘가 이쪽으로 가면 반대쪽으로 갔다가 다시 일로 왔다가 그러면서 표정은 웃는 얼굴로 네, 하시면 되거든요. 하실 수 있죠? 연주 한번 부탁드립니다. 빠라밤부터. 이게 뭐라고. <laughs> 그래도 해보죠. 예. 아직 악기, 악기를 좀 체인지 했었구나. <laughs> 예? 빠라밤만. 예. 빠라밤, 빠라밤. 네, 감사합니다. 예. 제가 강남스타일 그런 느낌을 원했거든요. 무대 위에서 볼 때 여러분들이 약간 그, 그 역광이라서 약간 흐릿하게 보이는데 그 와중에 느껴지는 게 뭐냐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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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느낌으로 해주신 거 아니죠? 일단 왼손으로 하셔야 되거든요. 어. 어쨌든 간에 그 뭔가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라서 좀 당황했는데 어, 다음에 콘서트 할 때는 한번 여러분들 군무를 한번 맞춰서 잠시 여러분들의 어떤 연기적인 어떤 소울을 담아서 한번 슬픔이 묻어나오게 한번 해볼까요? 그냥 가겠습니다. 어, 그, 어, 다음 공연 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음 앨범일 수도 있고 어, 여러분들이랑 함께 무대를 꾸미는 노래를 하나 꼭 만들어야겠어요. 여러분들 목소리 진짜 아름다운 거 아세요? 아, 물론 어, 개별적으로 들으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어, 어, 앵콜곡이 준비가 안 됐어요. <laughs> 아, 역시 거짓말에 능하지 못하고. <laughs> 와, 와, 왜 이렇게 막 진짜 뜨겁게 이렇게 환영을 해주시니까 오늘 저 생일인 것 같네요. <laughs> 말요. 되게 짧게, 되게 짧게. 진짜 찰나의 순간이라도 괜찮아. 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누구보다도 저 지금 현재 상태의 마음을 잘 알아요. 네, 지금 최선을 다한 춤이었다는 거. 네. 믿어 의심치 않고요. See, anybody could be bad to you. You need a girl gonna blow your mind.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 그러고 보니까 뭔가 달리는 곡을 하다 이, 이 옷을 벗으려고 했는데 벗는 걸 깜빡했네. 아, 이번에 하이힐 신고 있다가 불편해서 벗다 보니까 계속 맨발로 노래를 부르게 됐거든요. 오늘도 벗을까요? 그럼 일단 신발부터 벗고. 근데 그 신발 벗는 게 왜 이렇게 뭔가, 뭔가 되게 쑥스러울 거 없잖아요. 왜 이렇게 쑥스럽지? 아, 맞다. 어렸을 때 저 막 맨발로 비 올 때 걸어다니는 거 좋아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 집에 손님이 오면 발을 보이는 게 되게 부끄러웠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 어, 그럼 벗었으니까 시작. 어? 좀 라디오 좀 이상한가? 어쨌든 어 정말 어 또 갑자기 조용해졌네요. 일단 저 되게 지금 엉망진창인 것 같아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그렇게 소리 지르면 저처럼 됩니다. 하지만 계속 질러주세요. 그러면서 저는 원래 무대 위에서 너무 진짜 여러분들 깜짝 놀랄 정도로 재밌는 사람이었거든요. 네. 아이고, 제가 요즘에 건망증이 심한데 <laughs> 이게 <laughs> 지금 물이 보이세요? 이게 뭐냐면요, 그 짜장면 먹을 때 단무지 같은 거예요. <laughs> 네, 제가 물을 마시고 깜빡하고 다시 가지고, 예. 어, 점점 건망증이 심해지고 있는데 절대 여러분들은 잊지 않을게요. 그냥 어, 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뭔가 매사에 있어서 막 걸어 다니는 것도 되게 어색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어색하셔도 저보다 어색할 수는 없어서 <laughs> 여러분들 그냥 굉장히 편한 마음 가지고 어, 마음을 열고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이 층도 하실 수 있죠? 네, 막 이따가 막 함께 뛰고 막 춤추고 막 그런 거 할, 할 건데 어, 너무 좀 바보 같아 보일까봐 무대 위에서 너무 안 웃으려고 했는데 <laughs> 여러분들만 보면 웃음이 나네요. 되게 멋있지 않아요? <laughs> 어, 어쩔 줄 모르시겠죠? 어떡하죠? 아니, 공연 이제 시작했는데 벌써부터 너무 행복해요.
오늘 낙공하면서 어, 좀 제가 춤을 잘 추는 것 같았어요. 어, 그래서 지금 콘서트 때도 춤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좀 걱정이에요. 너무 매력 없이 잘 출까봐.